안녕하세요. 내고장 명당나들이 오늘은 경북 봉화에 있는 아름다운 명당 척곡교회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봉화 척곡교회는 국가등록문화재 제257호로 경북 봉화군 법전면 척곡리 838번지에 있습니다. 이 산줄기 끝자락에 맺힌 혈처에 척곡교회가 있습니다. 교회 앞쪽 전망입니다. 모든 산들이 잘 조응해서 이 척곡교회를 안아주는 모습입니다. 봉화 척곡교회 주변의 지형을 살펴보겠습니다. 교회로 뻗어오는 산줄기입니다. 좌청룡이 이렇게 여러 겹으로 교회를 감싸 안아줍니다. 또 우백호는 쪽에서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이 자리를 잘 감싸 안아줍니다. 주변의 산들이 이렇게 성을 쌓은 것처럼 이 척곡교회를 직풍으로부터 보호하고 있습니다. 이 산줄기를 따라가던 물은 교회 앞에서 만나고 다른 골짜기에서 내려오는 물들도 교회 앞에서 모입니다. 모인 물은 교회에서 보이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나가고 있습니다. 멀리에서 큰 물이 교회 방향으로 들어오는 것도 아주 긍정적입니다. 이 산줄기의 끝자락에 아름다운 혈이 맺힌 곳에 척곡교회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봉화 척곡교회 안내판입니다.
이 교회에는 구한말 탁지부 관리를 지낸 김종숙이란 분이 1910년에 건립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1990년에 증축되었고 내부 강당과 아치형 나무 장식은 원형 그대로 잘 보존되어 있답니다. 예배당과 함께 지어진 명동 서숙은 종교교육과 함께 국어, 수학, 한문 등 신자들을 교육하던 건물입니다. 이 교회는 선교사나 단체가 아니라 교인의 선구적인 의지로 설립했다는 점에서 가치가 있습니다. 척곡교회 전경입니다. 선이 고운 현무의 모습입니다. 그다음 교회 본당, 그리고 명동 서숙의 모습, 종루와 십자가 모습입니다. 잘 보수된 척곡교회 예배당의 모습입니다. 척곡교회의 측면과 후면의 모습입니다. 교회 현판입니다. 대한예수교 장로회 척곡교회. 척곡교회 천정 상량입니다. 옛 자료들의 모습입니다. 종루와 안산의 모습입니다. 아주 유정한 안산입니다.
여러분, 사찰 명당은 많지만 교회 명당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. 기회 되시면 꼭 이 척곡교회에 들르셔서 옛 문화재도 감상하고 풍수지리 공부와 아울러 혈의 기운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교육장소로 쓰였던 명동서숙의 모습입니다. 초가로 아주 단아하게 지은 집입니다. 잘 단장된 명동서숙의 모습입니다. 명동서숙 내부의 모습입니다. 옛날 학교의 교무실을 연상시키게 하는 모습이죠. 교육을 담당했던 곳이라 그런 느낌이 납니다.